어 2, 3, 4, 10, 11, 2 3 4 15, 1 2 1 22, 3 4 5 26, 27, 28, 29, 29, 29, 2아 29, 29, <tokus> 안녕하세요. 자, 여러분 진정하시고요. 여기 나오고 있나요? <laughs> 나와요. 네, 저희 팀탑이 오늘 뮤직뱅크에서 1등을 했습니다. 레스큐, <laughs> 레스큐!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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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말 감사합니다. 네, 어 이제 팬 여러분들 때문에 어 1등을 했는데 너무너 감사드리고요. 어 어때요? <laughs> <laughs> 어요어요 <laughs> 어땠어요? <laughs> 소감이 어때요? 아 힘들어. <laughs> 소감이 저는 아마 그땡감저 볼까? <laughs> 누가... 누가... 너에게 감... <laughs> 아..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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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 아... 야, 그건 아니지너 형한테. 이거 돼 가슴. 아니야, 가, 가슴 가, 가는 가슴 돼. 진짜. 이거 면 기분 그럼 기분 좋으니까. 오케했잖아 오케이. 아, si. okay. 응. 했으니까 가위바위보. 오케이. 가위바위보. 이스나이스나이스가이 오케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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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케이 오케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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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 오케이. 오케이. 오 아이바이보아이바이보아 p I would have treasured the issue out t h e r 나 I'm g o i n 한 to check out. I'm going to check out. I'm going to check out. I'm going to check o 예 e s yes. i d i 한 소감이 어떤가요? d 아... 지 전지. 전지씨 네 i o t Idiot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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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i d 하 o t Idiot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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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i 니다 o t Idiot, i d 캡 o t i d i o

아니, 나 실명 실명은 아니지. 네내 얼굴 보면 형 실명돼. 야이 집. 매두사야? 너야. 오케이. Separate. 야 우리 첫 이래야 돼. 운명. 천짜왜첫하 운명? 아야. 당시야 지금 처음 <laughs> <처음으로 웃음> <처음으로> 어? 처음 처음 사람이 마지막까지 하는 거. 깡네. 아 그야 나 생각 안 하고 있었어. 진짜 나 인생을 안 하고 있었다고. 나만 생각해. 나 생각 안 했어. 어? 대라고. 대. 야, 너 준비해. 왜? 대전 시민 여러분들. 어, 명명 감사드리고요. 몇분 했죠? 이게? 여러분. 7 대. 이거 대. <laughs> 아, 여러분 했다고. 여러분. 어? 여러분. 여러. 아, 오케이, 오케이. 여러분. 그럼 지금 4분 네 했어 그러면 이렇게 네분 일어나서. 형이야. 네분 일어나면? 네 분이 일어나면 난 오직 네 분. 아이자 <laughs> 뿜. <와>. 하지 마. <laughs> 아, 하지 마. 이거 진짜 이거 다시하자. 됐어. 이제 그만해. 오케이. 그만해. 물병. 병. 병 원. <laughs> 제일 늦게 한 사람 원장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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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임꺽정. 임꺽정. 너 맞아야 돼 일단. 왜 한대? 한대 일단이야. 왜? 제일 늦게 한사 제일 늦게 한 사람 맞 했는데. 아 그런 거야? 응. 응. 음. 응 <laughs> 그래. 응 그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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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단 맞자고. <laughs> 자. 됐다. 우리는 내일도 방송이 왔다. 있어요. 네. 종현이 네. 손잡을 사람. 저요. 네. 네. 여러분 그냥. <laughs> 어? 뭐야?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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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아 여러분들 오늘 또 진짜 고생 많으셨고요. 근데 너는 뭘 찍겠다는 거냐? 너 혼자 나오겠다는 거야? 아니면 같이 나오겠다는 거야? 나못 봤어 어? 어? 이거 후라시 꺼졌다 후라시? <laughs> <laughs> 후라시가 <laughs> 뭐냐 진짜 이케아 야, 내가 먼 플래시 아네자 오늘 금요일 밤 모두 불타는 금요일 보내시고요. 아 오늘부터 주말 시작인데 어, 주말 모두 뭐, 보내시고 귀신. 어 가족분들과도 즐거운 시간 보내시고 미세먼지가 많이 있으니까 나가서 외출하실 때는 모두 마스크를 쓰고 나가시기 바랍니다. 착한 척쩐다. 네, 네. 캡은 여기까지 안녕히 계세요. 형 마지막 마무리 한거 어. 형 이미지 메이킹 대박이다 지금 다 했잖아 자 그러면은 마무리합시다 네 내용 말 잘한다 내일 음악 막 방송도 있으니까 마지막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고요 그럼 지금까지 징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. 어. 네가 이렇게 하면 못 해야 할거냐 이럴 줄 알았지? <웃음> <웃음> 아침에 무대를 해야 돼요. <laughs> 야, 이, 왜? y s w h a w h a w h a w h a a h a 어, 오늘 이리강씨 아, 감사드리고요. 어 저희는 내일 막방 을 준비하러 들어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준비여름. 그러면은 지금까지 틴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. 주아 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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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네, 인사드리겠습니다. 자 인사드리겠습니다. 지금까지 이었습니다짜 진짜 진짜 큰일 났 너무 힘들어. 아, 자, 그럼 지금까지 틴탑이었습니다 안녕. 안녕. 감사합니다. 꺼요, 이거 꺼요.